한화시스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읽어주는 순덕이고요. 현재 시각은 시월 이십삼일 오후 두 시 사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 주가를 먼저 보시면 금일 전일 주가보다 약 삼 퍼센트 정도 밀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한화시스템 주가 전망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십일월 목표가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의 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는 게 영상 제작 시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번거롭고 귀찮으시더라도 힘내라 라는 의미에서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일 이 한화시스템 임시주주 총회가 있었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새로운 대표이사가 선임됐고 한화그룹의 방산사업 간 시너지를 보다 명확하게 확대하면서 해외 시장으로 넓혀간다고 말했으며 새로 선임된 손재일 대표이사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대표를 겸직합니다. 이 손 대표는 한화지상방산, 한화디펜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까지 대표를 거친 방산 전문가고 호주, 폴란드 등 대규모 수출 계약을 성사시키면서 K방산의 선봉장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임시주총에서 고성이 나왔다는 이런 얘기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노이즈가 될 수 있을 것으로 한화시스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겸직한다면 과연 효율성이 있을까, 이러한 우려감에 불만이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앞으로 이십오 년 내년에 보여주는 성과와 중장기 모멘텀 얼마나 탄탄하게 유지할 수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주가 대응을 제대로 하셔야겠고요. 전일 강세를 보인 섹터 중 하나가 이 방산주였습니다. 단기적인 기대감, 폴란드 대통령의 국빈 방한 이슈도 있었고 트럼프의 트레이딩 효과로 전체적인 시장의 수급이 빠지면서 이러한 배경에 오히려 방산주 같은 경우 해리스나 트럼프 어느 누구가 됐든 정책에 관련해서 수급에 어떤 제한적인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 실적 관련해서 이 기대감을 쌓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고 하반기 이 수주 모멘텀 관련해서 전반적인 수급이 확대될 수 있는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삼 분기 실적 관련해서 예상 매출액이 조금 낮을 수는 있겠지만 영업이익 측면에서는 대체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이 기대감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북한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전쟁에 참전한다는 내용인데요. 북한의 이번 파병이 시작일 가능성에 주목해야 한다는 내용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추가 파병이 이어진다면 이번 전쟁의 판도가 이 러시아 쪽으로 굉장히 유리하게 바꿔놓을 수가 있고, 여기서 특히 최첨단 무기, 이 최첨단 무기들의 화력전이 이어지는 이번 전쟁에서 이 북한군이 최신 전쟁 기술을 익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데요. 현재 전쟁 양상이 이 기술 중심으로 전환되고 있고, 북한이 이런 기술 발전에 익숙해진다면 우리 한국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나라에게 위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최첨단 무기의 화력이 중요시 된다는 점인데요. 이 한화시스템은 군사용 레이더 부분에서 케이 투 전차와 천궁, 잠수함 전투체제 공급이 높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수주량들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게 된다면 한화시스템의 매출이 하반기에 확대될 것인지 주주분들께서 제일 주목해야 되는 포인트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독보적인 레이더 기술을 바탕으로 군수시장이 아닌 민수시장까지 위성 시스템 부문 수요가 증가하게 된다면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방산 실적을 기점으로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술들, 그리고 여기에 연동되는 이 위성 시스템 탑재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보셔야겠고요. 그리고 최근 기관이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주가가 밀렸지만 금일도 기관의 매수세를 볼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종목으로 역시 이 대응 전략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안정적인 실적을 바탕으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고 목표가는 삼만 원으로 잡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추매하셔도 주주분들이 손실볼 확률이 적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정확한 타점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하는 이 분할 매매 전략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수익 보는 즐거움까지 함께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한화시스템 대응 전략인데요. 금일 주가가 밀리고 있지만 전일 시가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정과 반등이 나오는 시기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하는 전략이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타점을 어떻게 잡아내는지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재진입 타점을 조금이라도 확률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신호수식 다섯 가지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하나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 중 한 가지를 한화 시스템에 적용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빨간색 화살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도 동일하게 최근 화살표를 보시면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때도 동일하고 이때도 동일합니다. 확실히 상승 파동이 나오기 전에 이 타점을 신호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조금 더 확률적으로 수익, 수익 볼 수 있는 이 가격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주시면 대응 전략과 함께 이 신호 수식 다섯 가지를 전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대응집과 신호 한번 받아보시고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목표는 제 채널 구독자 십만 명, 십만 명이 목표이기 때문에 비용 없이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러한 자료 참고해서 매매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고요. 이 한화시스템의 목표 주가는 제가 삼만 원으로 잡았는데요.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시점에서 주가가 함께 반등을 할 때 정확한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주로 보고 있는 종목이 이 한화시스템이고 꾸준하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며 매도 타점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주식은 정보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내용 확인하시면서 주가가 어떤 위치에 있을 때 주의 깊게 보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고 있고, 발빠른 정보, 이 발빠른 정보로 전보다 낫고 혼자 하시는 것보다 더 큰 수익 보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정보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정확한 타점을 잡는다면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무료로 운행하, 운영하고 있고요. 현금 요구나 가입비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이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한화시스템이 박스권 형태로 현재 지지부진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화시스템에 대한 비중 십 퍼센트만 덜으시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사인을 주는 건데요. 제가 직접 쓰고 사용했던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 매수 신호 포착 이후에 주가가 확실하게 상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급등을 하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에 거래량이 하나씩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때와 동일하게 바로 이때도 화살표 나온 그 다음, 그 다음 날 거래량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그들의 움직임이라는 신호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수혜주를 발견을 했습니다. 차트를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 화살표가 나온 자리에서 서서히 물량을 모아가시면 되겠고요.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약 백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 현재까지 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고, 말씀드렸던 이천이십오 년 이 상반기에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한 세 달 정도 보고 있고요. 이런 기회를 놓지 말고 꼭 한번 잡으셔서 인생 한번 바꾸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바닥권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올라갈 수 있는 이 타이밍에 들어가셔서 꼭 한번 수익 보는 즐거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저번 주 시월 십팔일에 제가 발견한 종목이고요. 재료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문자 순덕이 이렇게 한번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추가로 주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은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이 급등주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급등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종가에만 매수하셨어도 삼 거래일 동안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받고요. 동일한 종목으로 시월 십육일 바로 저번 주입니다. 이때 최고점 사천삼백오십오 원을 돌파했는데요. 바로 삼 거래일 전에 종가에만 매수하셨어도 이십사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모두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종목 또한 장중에 매수하셨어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이러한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신호가 나왔을 때 장중에 매수만 하셨어도 삼 일 만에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받고요. 이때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알려드리는 신호를 한번 받아보시면서 확률적으로 조금 더 높은 수익 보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이런 기회 꼭 잡아서 수익 보시면 좋겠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면 계좌는 그대로 파란불일 겁니다. 용기를 가지시고 저 순덕이가 실력이 어떤지 한번 평가해 보시면서 급등주로 적지 않은 수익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은 자료만 참고하셔서 정확한 타점에 매수 매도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울 것 하나도 없으니까 잘만 따라와 주시면 되겠고요. 참고하실 분들은 지금 아래 보이는 번호 공일공 육칠팔팔 이일삼일로 급등 또는 순덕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계속해서 찾아뵐 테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